토요일 아침 친구랑 코스코 왔어요. 아, 춥다. 안경을 본다고 해서 안경을 먼저 보고. 오늘 지금 마이너스 10도? 아침이라서 낮에는 이제 이거 뭐냐? 세일하는 거 없냐? 이거 사야겠다, 이거. 이거? 이것도 성분이 괜찮아. 나쁜 거 안 들어갔어. 에리카, 이거 새 상품이야. 이거 없던 거 새로 들어왔어. 페네, 페네, 파네, 파네. 8불이야. 2.27kg에 싸네. 올리브 오일도 사야 돼. 아이고. 버터 사야 돼. 버터. 버터 하나. 모짜렐라 치즈 사야 돼. 에다마메도. 이것도 진짜 옛날 10불이었는데. <laughs> 지금은 14.50. 냅킨? 어, 맞아. 그거 맞아. 이거 봐. 비비고 rice ball 들어왔어. 삼각김밥. 김치, 치즈 안에 들어간 얼마? 15.99네. 지금 20불인데 세일해서. 먹어볼게.
아니, 몇 개 들었네? 10개 들었네? 10개 나쁘지 않다.
와.
왜냐면 회사에서 하나씩 먹으면은.
아보카도 사야지. 아보카도 14불. 그래도 먹어야지. 아보카도. 저의 최애템. 파 사야 돼, 양파.
Yellow? Anyone?
이걸로 토마토도 하나 사고. 아, 토마토도 비싸다, 비싸다. 야, 우리 문 열자마자 들어왔는데 사람 많다, 그치? 와, 저희 open run 했거든, open run? 근데 사람 엄청 많아요. 와, 포도도 하나 사야지. 상태 좋다. 너 소금 사야 돼? 소금, 면수기 소금, 생크림 하나 사고, 우유도 하나 사요. 우유다. 아, 무거워. 야, 이거 필레 진짜 비싸다. 185. 이게 그렇게 맛있다며. 녹는 다음에, 살살 녹는 다음에 입에서.
부드럽지. 부드럽지.
너무 비싸다. 이거 또 그래놀라도 사고 on sale. 그리고 오트밀이 세일해요. 오트밀도 사고. 아이고, 다들 다 엄청나다, 그치? 진짜 아침인데. 오늘은 좀 많이 샀다. 그래도 200불은 안 넘을 듯. 오늘은 187불 나왔어. 그래도 필요한 생활용품 샀으니까 화장실 청소하는 거랑 샴푸. 그러니까는 많이 나온 건 아니다. H마트? Go go?
응.
<laughs> 다행이야. 여기 코스코 H마트 바로 같이 있어서, 그치? H마트! 이게 하나에 14불이야. 14,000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 12개, 하나에 1,000원 넘네? 딸기 하나에 1,000원이 넘어. 그걸 어떻게 먹어? 하나에 1,000원이 넘어. 미쳤나봐. 또 샐러리를 사야겠구만. 샐러리 안 다친 거. 안 다친 여기 파가 싸다. 이거 쪽파는 2개 5불이고, 아, 5개 5불이고, 아, 5개 2불이고, 일본 대파가 2개 3불이네.
그러니까. 이 파가 국물 내기 편해, 그래가지고.
어, 맞아, 맞아.
이런 야채들은 한국마트에서 사요. 다른 거는 코스트코에서 사는데 팽이버섯 싸다. 2개에 1불 50이다. 나도 사야지. 새송이버섯은 3개 3불이야. 싸다, 그치?
어, 너무 좋은데?
싼다.
난 이거 사야 돼.
아, 이거 양이 좀 적, 너는.
어, 혼자 살아서 이거 다 못 먹어.
맞아, 맞아. 우리는 이거 사야 돼. 이것도 부족해. 하나로도 부족해. <laughs> 여기 떨이 엄청 많다. <laughs> 떨인데 가격 싸니? 싸네. 99센트네. 싸긴 싸다. 이거 우리 다 먹었어요. 이제 또 만들지. 그래서 또 사야 돼. 아, 오늘 장 다 봤다, 그치?
어, 아,
8시 반에 출발했는데 지금 10시 15분이니까
어. 아침 일찍 나온 것 같다.
아침 일찍 나, 그치? 안 그러면은 낮에 시간 다 버려. 그나마 일찍 나와서 이렇게 사람 이 정도 있는 거니까. 이쁘다, 이제 로키, 그치? 눈 덮였네, 하얗게. 28분, 13분 만에 집에 왔다. 아유, 하루가 길다, 또 벌써부터.
어, 또 5시부터 일어나.
나 5시에 일어났잖아. 나 벌써 5시간 30분째야, 일어난 지. <laughs> 주말인데 더 자고 싶지만, 이게 안 되네. 안녕, 친구. 바이바이. 오늘 장 본 거예요. 한국마트랑 코스코. 짜잔. 빨리 들어가서 정리해야지. 어제는 토요일이었잖아요. 친구랑 장 보고 오늘은 일요일인데 오전인데 친구가 잠깐 집에 오라고 해서 저 혼자 갑니다. <laughs> 아싸. <laughs> 친구 집이 저희 집에서 걸어서 3분이에요. 가까이 한 동네 사니까 좋다. 주말에 이렇게 번개도 하고 번개. 아, 뭐지? 친구가 부서 이동을 하려고 신청했는데 1차 면접이 붙고 내일 월요일날 2차 면접이 있거든요. 그래서 내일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무엇을 입어야 할까 하고 모이기로 한 거예요. <laughs> 걸스 모임, 걸스 모임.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여기가 친구네 집. 띵동, 띵동. 나왔어. 나와라. 이리 오너라. 어떻게 갔지? 야, 어떻게 이거 문을 열어? 아, 봤어? <laughs> 내 장난으로 문 열어. 또 이렇게 또 차렸어.
그랬는데.
맥주 1잔? 그 다음에 이제 옷 입어봐. 내일 면접 그거. 일단 cheers first. 방금 밥 먹었는데. 하지만 술배, 간식배 따로. 이게 맛있어.
다 들고 왔어. 잠깐. 네, 다른 걸로.
하나씩 보자고.
방금 가져온 것들은 다 아웃이야. <laughs> 지금 계속 최대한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해서 패션쇼를 하는 중이에요. 옷 갈아입느라 한 200칼로리 소모했어. <laughs> 이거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이거 내일 tomorrow.
Thank you.
이렇게 하니까 되게 되게 인상이 되게 밝아 보이고 아주 좋아. 오케이? Good. 오케이?
Thank you.
면접 화이팅!
You are the best.
<laughs> 다시 또 먹자.
이어서 어.
짠. 짠, 짠, 짠. 따라봐. 두 번째. <laughs> 지금 뭐 하냐면은 친구 방에 올라와서 다리 마사지예요. 다리 마사지. <laughs> 친구 방, 여자 여자 공주방. 드디어 방금 그때 한국에서 10월 9일인가? 언제지? 그때 이거 책을 받은 선물, 애들 책 받은 선물을 배편으로 보냈는데 오늘 왔어요, 오늘. Wow. 이거 왔어, 소포. 알았지? 니네 다 위로 올려. 그 책장에 꽂아, 다. 알았지? 너네 책이니까, 알겠어? 빨리 올라와라. 오케이. 그 다음 또 내려, 또 가져오고. 저기 엄마 책도 있는데 엄마 책도 가지고 와. 엄마 책장에 집어넣어, 알았지? 오케이, good. Thank you.
고구마도 밥 많이 먹으면
방방이, 오케이. 이쁘게, 이쁘게 꽂아. 엄마 저녁 할 테니까, 알았지? 이쁘게 꽂아. 아유, 정말. 아, 몰라.
미안해.
가, 빨리. 지금 또 학교 왔잖아요. 전화 받고 달려왔어요. 릴리가 자석을 삼켰대요. 아, 그것도 6개나 자석을. 선생님 빨리 와서 데려가서 엑스레이 찍어야 될 것 같다고. 조용한 날이 없어. 어떻게 하냐. 응급실 가냐, family doctor를 만나야 되냐. 뭐든 다 오래 걸리니까는 뭐가 제일 빠른 거지? 모르겠네. 일단은 walk-in 받는다 그래서 뭐지? Family doctor 만나러 왔어. 그리고 나서 엑스레이를 하러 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 Emergency 가면은, 응급실 가면은 최소 8, 9시간 기다려야 되거든요. 방금 의사를 만났는데 뭐지? Emergency로 전환시켜줬어요. 왜냐면은 magnetic이라서 그대로 방치하면은 오래 놔두면 안에서 위장에서 탄대요. 그래서 빨리 응급실로 가라고 해서 그나마 접수를 해줘서 안 기다릴 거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무슨 일이냐. 내가 너네 때문에 매년 응급실 오고 매년 학교를 간다. 니네들 저번에는 로즐리, 이번엔 너, 에피도 그렇고. 정말 조심히 좀 하자. 왜 자석을 6개나 먹었대요. 정말. 와, 그래도 뭐지? 이거 깜짝이야. 의사가 여기 응급실 전화했더니 와, 오늘처럼 이렇게 빠르게 모든 게 진행되는 건 처음이네. 가자, 가자. Go. Second door라고 했잖아. 정말 빠르다, 빨라. 세 장, 세 장 찍는 룸. 너무 헷갈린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시 돌아왔다 우리 룸으로. 그치? 엑스레이 빨리 찍었다. 결과가 좋아야 되는데. 방금 엑스레이 결과 의사랑 같이 봤거든요. 그 6개가 따로 흩어지지 않고 같이 뭉쳐있대요. 그리고 지금 위장을 지나서 소장 근처래요. 그래서 또 한 번 더 검사해야 될 것 같아 기다리라고 하더라고요. 어?
같이 있으니까 lucky야.
어, 같이 있어 lucky. 만약에 따로 떨어졌으면 그때 더 큰 문제. 오케이. 우리는 또 엑스레이 또 찍으러 가요. 이번에는 2D. 어? 알았어.
Are you guys coming for another x-ray?
Yeah, yes.
I'll be right there, okay?
Okay, thank you. 릴리야. 이게 위장을 지나서 더 다행이다 생각했더니 그게 아니었어요. 위장이 내려왔기 때문에 더 힘들대, 꺼내기가. 이게 어떤 종류의 자석이냐에 따라서 틀린데 이게 자석이 오래 있으면은 우리 철 있잖아요, 철분. 그거랑 같이 흡착이 돼서 그때 이제 문제가 커진대. 그래서 되게 자기네들이 엄청 serious하게 지금 다루고 있다면서. 그래서 일단 1시간을 더 기다려보고 또 엑스레이 찍어서 만약에 그 자리라면 여기서 바로 이제 마취를 하고 수면 마취를 하고 위내시경 그걸 이용해서 정확한 위치를 알아서 이제 꺼낼 거래. 근데 1시간 뒤에 위치가 더 아래 내려왔다. 그러면은 그때는 여기서는 더 이상 할 수가 없대요. 그 대학병원으로 가야 된대요. 아, 정말. 아, 그래서 지금 선생님한테 학교에 전화를 했거든요. 10개 중에 6개를 삼켰는데 4개 남은 거를 사진 좀 보내달라고. 그 어떤 제품인지 어떤 종류인지 강한 건지 약한 건지 다
네 개보다 더 있어서.
아, 4개가 더 있었어? 세 번째 엑스레이. 가자, 가자. 어디로 가지? 아, 거기지? Room. Go. 이번엔 가운 입고 더 자세하게 복부 위주로 찍어요. 그 이제 움직인 게 느껴져? 어? 움직여? Moving해?
뭐 움직이고 있어요.
아, 이게 어느 순간부터 이제 좀 여기가 불편한 게 느껴진대요. 야, 다행이다, 그치? 춥지? 우리 리리가 또 엑스레이를 세 번째 찍은 결과가 또 그새 또 엄청 내려갔대요. 만약에 안 움직였으면 그대로면은 빨리 꺼내야 되는데 이번에 더 많이 움직였다는데 이 말은 건강하대요. 그래서 좀만 더 기다렸다가 내일 아침에 또 엑스레이 찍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오늘 가서 많이 먹으래요. 그래서
많이 먹고 또 나도 그렇게.
그거 응가 해서 거기서 내보내고 이제 저희는 에피랑 로즐린을 픽업하러 가요. 이게 시간이 안 되니까는 mommy 찬스를 썼거든요. Mommy가 대신 애들을 픽업을 했고요. 다시 저도 픽업하러 가는데 다 서로 떨어져 있으면은 바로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그리고 그대로라면 자리 이탈 없이 그대로라면 근데 그 사이에 6개가 붙어서 또 아래로 내려갔어요. 그러면 이 정도 스피드로 빨리 내려간다면 아, 일단 칼을 대기 전에 그거를 해보재요.
기다리자고 한번. 아휴, 어제 병원 갔다 왔잖아요. 뭐지? 화장실 가길 원했는데 화장실 못 갔고 지금도 못 갔어요. 그래서 로즐린 에피 학교 등교시키고 바로 또 병원 가야 돼. 에휴, 뭐야 이게 무슨 일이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저녁은 그냥 편하게 미역국을, 그래서 지금 육수 끓여요. 미역국까지 해놓고 가려고. 지금 오늘 아침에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그냥 간단하게 그냥 빵만 싸줬어요. 빵만. 빵이랑 젤리 과일. 빨리 내려와! 로즐리 에피! <clears throat> 미역이 딱 한 번 먹을 분량만 남았네. 다 썼네, 다 썼네. 불려야지 빨리. 아, 또 왜 또 한복을.
엄마, I can wear a Chinese costume if I want to. I can. If I not want to, I cannot.
이건 한복이잖아. 한국 옷이잖아.
Wow.
Up to you, up to you. 오늘이 설날이거든요, 여기 캐나다. 그래서 학교에서 행사를 하는데 그 Chinese 그 무슨 옷이지? 이름 까먹었다. 아무튼 설탕 넣고 불렸더니 금방 불렸다, 금방. 자, 미역국 미리 하고 가야 돼, 미리. 너 샤워 다 하고 다 했어? 준비 다 됐어? 다 먹었어? 로진 다 먹었어? 에피 가방 싸. 다 먹었지? 팔팔팔 끓여요. 이렇게 끓여놓고 가요. 가자 얘들아, 이제 다 했지? 가자 가자.
가가 빨리.
챙겨 친구 빨리 가자 얘들아. 안녕. 가 빨리 가.
이따가 봐.
이따 봐. Go. 왜 에피 왜?
이거 벗어.
아니야. 아니 괜찮아, 그냥 가. 그러니까는 한복 입지 말라니까 또 다시 벗겠다고. 근데 또 안에 바지 입으라 했거든요. 근데 안에 타이즈 입었어요. 근데 어떻게 벗어. 이제 너랑 나랑은 이제 병원 가자. 오케이? 아우 우리 에피는, 아우 우리 에피. 우리 에피랑 로즐린도 학교 안 가고 또 멍멍이랑 논다 또. 우리 에피는, 아, 우리 에피 맨날 치마만 입고 진짜 미치겠다 정말. 정말 쟤 왜 저럴까요? 아.
Winter fashion.
릴리 어제랑 똑같은 룸이다, 그치? 침대 위치만 바뀌었다. 또 1시간 기다려서 엑스레이 찍으러 가요. 진짜 기다림의 연속. 아휴. 방금 의사가 엑스레이 결과 보고 말해줬는데 더 내려가. 많이 대장 쪽으로 많이 내려가서 하루 더 기다리기로 해서 대신에 오늘 이렇게 변이 쑥 나올 수 있도록 약을 주겠대요. 그 약을 먹고 내일 또 엑스레이 하러. 정말 너 때문에 좋겠다. 오늘 학교 안 가고 집에 가자. 학교 갈래? 집에 갈래?
집에 간다.
<laughs> 가자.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집에 가서 너랑 나랑 맛있는 거 먹자. 우리 둘이는 아무것도 안 먹었거든요, 아직. 지금 릴리랑 코스트코 왔어요. 기름도 넣고 장도 좀 보고 어차피 학교 안 가니까 병원에서 약을 먹었거든요. 좀 슈퍼에서 파는 것보다 훨씬 강한 거래요. 이거 똥 잘 싸게 하는 거. 이렇게 똥으로 배출되면 상관없는데 안 되면 내일 아침에 엑스레이 찍고 그 다음에 그때는 그냥 꺼내겠대요. 가자, 리리야. 좋지?
응.
학교 안 가고 엄마 장 보러 오니까.
응.
그치?
진짜 재밌어.
그래. 가자, 가자. 피자 치즈 세일한다. 모짜렐라. 이거 살까?
모짜렐라.
아빠한테 또 해달라고 할까? 오케이. 두 개 사자. 아쉽다. 이거 사야 되는데 세일을 안 하네. 하바티 살까? 뭐 사지? 구다 살까? 야, 구다 살까? 하바티 살까? 이거 또 애들이 햄버거 해달라고 해서 사야 되는데 어떤 거 사지? 요거, 요거.
이거 오늘 이거 Lunar New Year 파티 해도 돼 오늘?
이거? 구다? 구다 더 맛있어? 그래. 아, 오늘 아니고 Saturday 때 하자.
알겠어.
그 햄버거 해달라며.
Saturday burger.
이 감자 사줘? 프렌치 프라이 해줘? 버거 먹을 때? 그래, 다 먹으면 돼. 안 먹으면 안 돼? 사줘? 사?
사주세요.
아유, 오케이. 가자, 이리 와. 오이도 하나 사자. 아보카도도 또 하나 사고. 야, 이거 canola oil도 올랐다, 올랐다.
요거트.
요거트?
요거트 먹어봐.
요거트 집에 있어. Greek yogurt 먹어. 저건 Greek yogurt 아니잖아. 가자. 파스타면 세일한다. 지금 3불. 이거 하나 사야겠다. 이거 하나 들어. 옳지.
파스타.
이번에 누구 차례지? 꽃? 이거 에피 차례야? 에피인데 학교 있잖아.
아니, 이거 아빠야.
아빠야?
에피 last time rose 먼저 샀어.
저번에 로즈 했잖아. 아, 그래?
응.
그러면은 아빠 거니까 내가 고를래. 이거 어때? 이쁘지?
이뻐.
그래, 오케이.
놔두자.
많이 안 사고 딱 필요한 것만 샀어요. 딱 필요한 거. 리리야, 집에 가서 밥 먹자. 배고프지? 이렇게 샀더니 96불 났어. 10만 원. 리리야, 집이다. 배고프다. 이제 밥 먹자. 그치? 아, 이제 뭐라고? 여기다가 뭐 해달라고 했더라? 계란, 계란. 예. 리리 앉아. 다 됐어. 너랑 나랑 조식 먹자. 맛있겠다? 그치? 뭐라고 해야 돼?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먹어, 먹어. 아유, 배고프다, 배고프다. Tea도 따라줄게. Tea도 마시자.
응. 무슨 티?
Green tea. 너 좋아하잖아, green tea, 그치?
응.
자, tea 한 모금 마시면서 먹어, 오케이? 근데 뜨거워. 앞으로, 앞으로 갖다 놓고. 뜨거우니까 호흡 불면서 마셔. 엄마랑 둘이 먹으니까 좋아?
<laughs> 네 거는 그릴 치즈 샌드위치야, 오케이?
엄마는 아보카도.
아, 아보카도랑 이렇게 해서. 이거 네가 말한 대로 했다. 스크럼블, 버섯, 토마토 다, 오케이? 치즈도 올렸어. 맛있게 먹어. 오케이, 이제 먹자, 오케이? 먹고 똥 싸자. 다행이다. 일단 이렇게 하고 내일까지 안 나오면 내일은 어쩔 수 없이 물리적으로 꺼낸다고 하는데 그래도 똥을 싸서 내보내는 게 낫겠죠. 그치? 릴리, 나 다 먹었어.
벌써?
어, 넌 뭐하냐? 어?
가위 먹고 있어.
알았어. 많이 먹어. 맛있게. 오케이? 너무 배고파서 또 후다닥 먹었어요. 너 지금 뭐라고 했니?
나도 해야 돼.
지금 하필이면 왜 지금이야? 너 응가한 다음에 그것도 네가 찾아야 돼. 일단 먹어. 아, 일단 먹고 해. 아, 진짜 반가운 소식이지만 진짜 싫다. 일단 먹자. 어? 일단 먹어. 결국 싸로 쌌냐? 야, 네가 빨리 찾아봐. 젓가락 줄게 이거. 문 열어.
이거는 못 찾아.
아, 못 찾아, 못 찾아. 찾으라고 했는데 뭐 약 먹어서 응 했더니 아시잖아요. 어?
약도
어, 그 약 되게 strong한 거 줬는데요. 그랬더니 제발 지금 응 했는데 잘 나왔길 바라며. 아, 한창 먹는 중이었는데 입맛 떨어지게 정말. 릴리 어때?
아, 시원해.
시원해?
시원해.
구슬 아니야, 그 구슬이 아니라 그거 자석 나왔냐? 모르지?
몰라.
아, 정말.
근데 그거 좀 진짜 healthy 똥이었어?
아, 조용히. 아, 밥 먹는데 그거 그 얘기를 하냐.
그러네.
어, 조용히 해. 찍, 오케이? 또 가야 돼? 큰일 났다. 이거 간장약을 주는 바람에 <laughs> 난리 났다. 하루 종일 가겠네, 하루 종일. 아, 정말. 엄청 나왔지? 그거 간장약, 간장약. 아, 너 소리 엄청 났어! 폭풍 치는 줄 알았어! 빨리 먹어! 나와야 돼. 자석 나왔으면 좋겠다. 그치? 가자, 들어가자. 집이다. 밥 먹고 1시간 정도 잠깐 쉬었다가 애들 픽업하고 왔어요. 오늘 설날인데 원래 오늘 맛있는 거 해주려 했는데 힘들어. 어제 오늘 에너지를 너무 많이 써서 오늘은 그냥 아침에 했던 미역국. 가자. 아유, 이거 입질 많이 되니까 이거 이모가 사준 건데 이게 뭐야? 다 더럽히고 왔어. 지집에 진짜. 벗어 빨리 빨개.
아니야.
벗어. 저기 또 옷, 저기 누가 또 저. 아이, 그래 넘어져, 넘어져.
또 오두방정. 오늘 29이지 릴리야. 릴리 여기 없다. 아무튼 그런데 어제 오늘 병원에서 너무 많이 시간을 보내서 기가 빨려서 그냥 대충 오늘은 하고 내일 저희는 내일 명절을 보내려고요. 뭐 내일만 보내나? 주말에도 또 보내요. 괜찮아. 그래서 그냥 있는 거 대충 해서 먹으려고요. 새송이랑 오이랑 뭐 이것저것 해서. 아, 아프다. 여기 그냥 다 때려 박아. 다 해요. 다 한 번에 그냥 다 해버려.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아무리 아무리 간단히 먹어도 뭐지? 할 건 해야 되니까. 두부 엄청 좋아요. 두부 부침. 오늘은 단백질을 다 야채로. 이거는 다 했고 얘도 거의 다 했고 이거 끓이면 되고 이렇게 다 준비했거든요. 그러니까 애들 거 우리 거. 근데 이렇게 먹으려다가 냉동실을 털어봤더니 예전에 사놨던 게 있더라고요. 이거 조금 이거 다 튄다, 다 튄다, 다 튄다, 다 튄다. 얘들아, 이거 가져와. 자기 거 하나씩 가져가. 맞지? 하나씩. 이제 아빠 거의 없고. 가져가, 가져가. 접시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그렇지. 저기 온데 갖다 줘. 그렇죠. 다 됐는데. 다쳤어. 다쳤어. 가슴 아픈 순간. 아빠 왔어, 아빠 왔어, 아빠. 아, 뭐하냐 또 너네들. 아, 이거 역시 너무 매워. 너네들은 왜 이불을 가져가서 숨는 거야? Hiding. 아야, 잘 먹겠습니다. 그렇지. Happy New Year today. Beer 인사. 뭐? 그래, Lunar Year, 오케이. 아, 그냥 몰라, 힘들어. 빨리 먹어. 오늘 피곤해. 먹어, 조용히 해. 말 안 하고 먹기. 제발, please. 말 안 하고 먹기. Hello. Hello, 뭐 하십니까?
Cucumber.
아야. 내일 맛있는 거 해줄게, 알았지?
네.
어.
Spicy.
Spicy, 진짜 spicy. 너 진짜 잘 먹는다. 아이고야. 이거 진짜 spicy. 나도 이거 잘 못 먹어.
Addictive.
아, addictive? 진짜 매워 이거. 엄청 하나 먹어봐.
Can't even.
조그만 거. Can you grab the very small tiny one?
It's
매운데? 맵지? Fire.
She didn't even chew. <laughs>
Fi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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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re. 아, 맵다고 했잖아.
April, you want spicy?
You know, did you hear that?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근데 여기 두부랑 오이 또 다 먹었어.
Yeah.
그새 또 배고파?
Mm.
어떡하냐 얘는 진짜. 나 진짜.
No more talking. Very quiet mouse now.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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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늘 또 왔어요. 어제 응 하고 오늘 또 빠져나왔는지 안 빠져나왔는지 확인하러. 릴리야, 다행이다. 다 나왔대. 다 나왔대요. 자석 어제 네 번을 갔거든. 네 번을 그 여섯 번 갔냐? 허, 그래? 두 번 또 언제 더 갔대?
엄마와
그래서 또 뭐지 또 GRC 팀인가 모아서 또 한 번 더 얘기를 나누고 이제 집에 갈 수 있대요. 다행.